것이라입니다. 여기서 내 것이라 하면 내가 하나님의 것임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 주변의 분들에게 성도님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장로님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권사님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 한번 그렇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도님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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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최근 열린 찬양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제사장과 관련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인데 구약의 제사에는 크게 5가지의 방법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번제이고, 그리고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상의 5가지 제사를 레위기 1장에서부터 5장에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두 번째 제사인 소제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소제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지, 우리가 어떻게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이 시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제는 다른 네 가지의 제사하고는 굉장히 다른 독특한 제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네 가지 제사는 그 피로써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소든 양이든 그 짐승을 죽임으로써 그 피를 통하여 제사를 드리는 것이라면 이 소제는 곡식으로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즉 피 없이 드리는 제사, 유일한 피 없이 드리는 제사입니다. 근데 피 없이 과연 제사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피로써 제사를 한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과 그 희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자격을 얻었다는 것이죠. 즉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그 희생을 의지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방법이 있겠습니까? 그럴 방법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소제는 단독으로 드려지는 제사가 아닙니다. 소제를 드릴 때는 항상 번제와 함께 드리든지 화목제와 함께 드리든지 아니면 속죄제나 속건제, 다른 피의 제사와 함께 드리는 것이 바로 소제입니다. 즉 단독으로 사용되지 못하고 이렇게 함께 드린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내가 번제나 화목제나 다른 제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능력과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격을 얻었는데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그 이상의 헌신과 그 이상의 충성을 하나님 앞에 다짐하는 것이 바로 소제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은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은 무엇입니까? 주일을 성수하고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고 주일헌금을 드리는 것이 아마 우리 가장 기본적인 신앙생활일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은 방금 말씀드렸던 십일조와 주일헌금과 주일을 성수하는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마땅한 것이죠.
그렇다면 소제는 무엇이냐? 우리에게 마땅한 신앙생활을 뛰어넘어서 오늘처럼 이렇게 열린 찬양 예배를 함께 한다라든지 수요 기도회라든지 새벽 예배라든지 그냥 주일 헌금이 아니라 감사 헌금을 드린다든지 건축 헌금을 드리고 선교 헌금을 드리는 우리의 평상시 이상의 일반적인 반응 이상의 헌신을 얘기하는 것이 바로 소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이런 소제를 드리겠어요? 어떤 사람이 굳이 새벽 예배 안 나온다고 뭐라고 하는 사람 없잖아요. 굳이 수요 기도에 오지 않는다고 누가 막 넌 신앙인도 아니야 이렇게 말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소제로서 그 충성을 다짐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내가 일주일에 하루 주일 드리는 것만으로는 마음에 차지 않는 거예요. 새벽에도 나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고 수요일에도 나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고 10분의 1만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것이 아니라 10분의 2, 10분의 3 내가 가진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고픈 마음, 바로 이것이 소제의 예배입니다. 오늘 이렇게 오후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께 충성되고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변의 분들에게 하나님 은혜 많이 받으세요라고 우리 한 번 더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평상시 오후에 안 나오시다가 오늘 나오신 분 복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laughs> 네. 오늘 소제에 대해서 그 여러 가지 방법들과 규정들이 있지만 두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레위기 2장 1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으라고 말합니다. 즉 이 예물을 어떻게 가지고 나오는 것이냐면 곡식을 가지고 나오는데 그것을 빻아서 가루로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불로 태우는 것입니다. 그 불로 태우는 그 향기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자, 먼저 곡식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이 곡식이 그냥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죠. 농부가 씨를 뿌리고 물을 주고 햇볕을 잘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잡초가 나고 가라지가 나면 뽑아버리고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땀과 우리의 노력을 통하여서 열매가 맺어진 것, 그것이 바로 곡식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헌신한다는 것은 그냥 우리가 먹다 남은 거 하나님 앞에 가지고 오는 거 그런 게 아니라 정말 힘이 남아 돌아서 그냥 그 중에 하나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의 수고와 땀과 헌신의 결정체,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바로 소제입니다. 내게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드리는 것.
정말 이게 하나님이 아닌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다른 어떤 것들을 위해 사용한다면 너무나 아까운 것이지만 정말 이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감사함으로 드릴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소제라는 거죠. 누가복음 21장에 보게 되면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과부의 두렙돈 헌금을 칭찬하시는 거죠. 액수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귀하고 귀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내게 가장 가치 있고 소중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바로 이것이 소제입니다. 부자가 아무런 고민 없이 돈자루를 가지고 왔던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칭찬하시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이처럼 우리에게 가치 있고 중요한 것을 나에게 가치 있는 시간과 물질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이것을 그냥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드리라고요? 곡식을 빻아서 가루로 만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부수어 버리는 것이죠. 원래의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만큼 만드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왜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까? 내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지만, 나에게 소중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만 이것이 과연 내 것이었는지 알아볼 수 없을 만큼, 형체를 알 수 없을 만큼 그것을 부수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지만, 나의 시간과 물질을 드리지만 이것이 내 것이라고 도저히 주장할 수 없게끔, 하나님 내가 이만큼 드렸어요라고 자랑할 수 없게끔 이것을 가루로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5장에 보게 되면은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 이야기가 나타납니다. 이 부부가 땅을 팔아서 그 판 값을 가지고 헌금하기 위해서 사도들에게 찾아왔습니다. 이 땅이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에게 수많은 땅 중에 하나였겠어요? 아니요. 이들 부부에게 있어서도 이것은 굉장히 비싸고 가치 있고 자기들이 땀 흘려 수고하여 얻어낸 땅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 땅을 막상 사도들에게 드리려고 할 때, 교회 앞에 바치려고 할 때 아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당연히 아깝죠. 예? 나에게도 소중한 것이니까. 나에게도 이것을 드리고 나면 나에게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줄 수 있는 그런 큰 재물이었습니다. 이 부부가 아까워서 다 드리지도 못할 그 땅을 왜 팔았습니까? 앞서 소제는 하나님을 향한 충성과 헌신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을 향한 충성과 헌신으로 지금 이 헌금을 준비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이 헌금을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사도행전 4장의 마지막 절에 보게 되면은 바나바라는 사람이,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 마가의 외삼촌 되시는 그 바나바라는 사람이 자기의 땅을 팔아서 사도들에게 바친 장면이 나타납니다.
그 일로 인하여 온 교회가 바나바를 칭찬하는 거예요. 와, 저 바나바가 땅을 팔아서 그 교회 안에 있는 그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도록 헌금했대. 막 사람들이 아마 박수를 치기 시작했을 거예요. 근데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그것을 보면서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아니, 저 바나바가 뭐가 잘났기에 사람들이 바나바만 칭찬하냐. 우리도 할 수 있다고 아마 부부끼리 상의를 했을 거예요. 근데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바나바가 마가의 외삼촌이거든요. 그 마가의 다락방이 120명이나 들어갈 수 있는 엄청난 큰 집이잖아요. 그런 마가의 외삼촌이니까 바나바가 팔았던 땅이 <laughs> 얼마나 크겠어요. 그러니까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무리한 거예요. 최소한 바나바보다는 내가 땅을 더 큰 땅을 팔아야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하지. 이미 바나바가 한번 충격을 주었는데 그것보다 못하거나 똑같으면 별로 영향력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보이고픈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목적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목적으로 그 일들을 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치심으로 그날 하루에 두 부부가 다 죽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부부가 그 땅을 팔아서 그 값을 속였기 때문에 죽었다고 생각하지만 만약 속이지 않았다면 과연 살았을까요? 만약에 아깝지만 속이지 않고 그 모든 값을 사도들에게 바쳤다면 살았을까요? 당장 죽지는 않았다 할지라도 아마 얼마 못 가서 죽었을 겁니다. 만약 그 부부가 죽지 않으면 초대교회는 완전히 흔들려 버렸을 거예요. 제2의 제3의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나타나서 하나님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충성과 그 은혜에 대한 감사로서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칭찬받고 싶고 보이고 싶은 마음에 그런 사람이 한 명 한 명 등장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기억하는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공동체가 아니라 자기 자랑이 난무하는, 자기를 드러내고파 하는 그 모든 사람들이 가득 차버린 교회로 변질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아마 그런 교회가 되기 전에 이 부부는 아마 죽게 되었을 거예요. 즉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우리의 것을 주장하지 마십시오. 아, 내가 십일조를 얼마를 드렸었고, 내가 건축헌금을 얼마나 드렸었고, 내가 얼마나 바쁜데도 불구하고 내가 시간을 내서 이렇게 봉사하는 줄 알아! 라고 자랑하는 그 순간 그것은 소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그런 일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11절 말씀을 보게 되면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출애굽 당시에 유월절을 제정하시면서 7일 동안 그 무교절 기간 동안에 무엇을 먹게 하시죠? 누룩 없는 빵을 먹게 하십니다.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빵. 어떤 빵입니까? 맛없는 빵이죠. 네. 이렇게 한국교회에 한창 그 성찬식을 할 때에 누룩 없는 빵으로 성찬식을 하는 게 유행한 적이 있어요. 이렇게 심지어 이스라엘에서 만든 누룩 없는 빵을 수입해다가 성찬식을 하는데 진짜 맛없습니다. <laughs> 굳이 그 맛없는 걸 수입까지 해야 되나 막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맛이 없어요. 누룩이 들어가면 빵을 이렇게 금세 부풀게 하잖아요. 부풀게 하고 맛있어 보이게 하고 또 실제로 그 먹을 때의 그 촉감도 좋고. 근데 왜 하나님은 그 누룩 없는 빵을 만들라고 하십니까? 왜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빵을 먹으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까? 사람은 편안하고 익숙하고 좋은 것에 쉽게 빠져듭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보다 세상에 빠지는 것이 훨씬 더 쉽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세상을 사랑하는 게 우리에게 훨씬 쉽다라는 거예요. 부득이한 사정으로 주일 예배를 빠졌습니다. 한 주 더 빠지는 건 더 쉬워요. 그 다음 주 빠지는 건 더 더 더 쉬워요. 이게 누룩의 속성이라는 거예요. 금세 부풀어 오르는 거. 나에게 평안함을 주고 나에게 자극을 주고 나에게 흥분을 주는 그것에 대해서 사람은 누구나 쉽게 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은 누룩 없는 빵을 먹으라고 하시는 거죠. 하지만 오늘 소제에서 이야기하는 누룩 없는 것은 조금 더 다른 의미예요. 첫 번째 누룩 없는 빵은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자극을 이야기하는 것이었다면 지금 누룩이 없는 소제물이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감동이 없는 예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기에 은혜 받기에 충분한 예배가 아닌 그것을 가지고 나아가라는 거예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엉뚱한 소리 같죠? 우린 누구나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에 가슴이 뜨거워지기를 원하고 찬양 가운데 우리가 은혜 받기 원하고 봉사하면서 뿌듯한 마음을 느끼기를 원하는데 지금 하나님은 누룩이 없는 소제물, 너희들의 예배 가운데 너희들이 원하고 너희들이 반응하고 자극할 수 있는 그것에서 빠져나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느덧 예배를 드리면서도 너무나 쉽게 예배의 판단자가 돼버리죠. 그리고 내가 생각하기에 목사님의 설교가 마음에 안 들고 찬양팀이 마음에 안 들고 방송사고가 나고 막 비 오는 날 막 천장에서 물이 쏟아지고 이러면 나는 예배에 실패했다라고, 누구 때문에, 어떤 환경 때문에, 무엇 때문에 난 예배에 실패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과연 그것이 예배가 실패한 이유가 되겠습니까?
내가 은혜를 못 받은 게 예배에 실패한 이유가 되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감동을 받아야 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때로는 은혜를 받지 못하고 때로 내가 흥분되지 않고 내가 자극을 받지 못하는 그 예배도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라는 거예요. 물론 때로는 설교자의 설교가 부족할 수 있고 예배 준비가 부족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예배를 받으시는 분은 언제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예배를 내가 원하는 예배의 형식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예배 그 자체에 우리는 빠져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예배 자체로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우리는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나에게 감동이 없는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일 수 있습니다. 오늘 내가 은혜 받지 못한 예배가 사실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너무나 쉽게 자극에 빠져서 내가 쉽게 그것에 대해 판단하고 있었다면 이제 그 자리에서 우리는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과연 어떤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이겠습니까? 우리는 항상 내가 감동을 받는 예배가 아니라 내 옆에 사람이 감동을 받을 수 있는 예배를 생각해야 돼요. 나 중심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자극시키는 것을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교회 공동체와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 사역 가운데서 우리 교회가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되고 어떻게 쓰임받아야 되는지 우리가 이타적으로 생각할 때에, 다른 사람을 생각할 때의 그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내가 은혜 받고 내가 이 예배를 조정하려고 하는 우리의 시도와 생각들은 하나님이 기뻐 받을 수 없는 그런 소제물이 될 확률이 훨씬 더 높다는 것입니다. 제임스 패커라는 신학자가 오늘날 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솜사탕에 물든 기독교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달콤한 것, 나에게 달콤한 것만이 진짜 좋은 것처럼 생각하죠. 나에게 쓴 소리, 나에게 불편한 것은 마치 은혜가 아닌 것처럼 착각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심한 표현으로 이야기하면 유진 피터슨이란 영성의 대가는 교회의 모든 프로그램이 오늘날 마치 포르노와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 안에서 이루어진 어떤 프로그램들이 단지 사람을 자극시키는 것으로만 끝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 그 예배의 주인 되시고 이 예배에 받으셔야 하는 그 하나님에게 초점이 되지 않고 그 예배를 통하여 내가 누리고자 하는, 무언가 얻어내고자 하는, 반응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맞춰져 있을 때 그것은 포르노와 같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고운 가루로 빻은 곡식들, 거기에 누룩을 넣지 않고 빵을 만들어서 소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충성은 내가 드러나기 위함이 아니라 내가 감추어지기 위한 것입니다. 오늘 오전에 하태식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의 얼굴을 가리우고 나의 발을 가리우고 그 가리운 순간에 우리가 날고 있다는 것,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 자신을 가리울 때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배는 내가 은혜 받기 위함이 아니라 오늘 우리 공동체가 은혜 받기 위해서, 나보다 연약한 지체들이 은혜 받기 위해서 내가 그 예배를 준비하고 그 예배 가운데 섬기고 봉사하고 나아갈 때 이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런 소제물, 우리의 참된 헌신과 충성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까지 이렇게 예배를 드리셨는데 정말 그 충성과 헌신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오늘 은혜 받지 못하고 오늘 나에게 때로는 불편한 것이 있고 때로는 찬양할 때 일어나라고 하는 것이 귀찮고 나와 맞지 않는 어떤 것으로 인하여 시험에 드는 것이 아니라 오늘 누군가가 이 예배를 통하여 은혜 받는다면 그것으로 함께 기뻐하고 감사할 때에 하나님 나에게 또 다른 새로운 감동과 은혜로 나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예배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아까 찬양했던 주님만 주님만 우리 함께 이 찬양하시면서 정말 주님을 내가 간절히 바라고 사모합니다. 하지만 내가 원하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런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나를 사용해 주세요. 우리 그렇게 함께 찬양하시고 기도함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만 주님만.